에스더권 선교사와 함께하는 기름부음이 있는 신앙상담.
할렐루야! 성경에세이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 오늘 신앙상담 코너에서는요, 우리 지난 영성훈련 칠십일 번째 시리즈에서 소리, 냄새, 느낌으로 영적 존재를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성훈련에서 나눠봤는데요. 그 가운데 그 밑에 댓글에 어, 그레이스라는 이제 분께서 사연을 올려주셨어요. 오늘 그 사연을 나누면서 어, 이 그레이스, 어, 어, 우리 제가 보기에는 이제 문장상 사역자 같으세요. 그래서 제가 뭐 사모님, 전도사님, 이렇게 제가 전도사님이라고 쉽게 부르겠습니다. 호칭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그레이스 전도사님이나 사모님께서 주신 사연, 어, 갑자기 누군가를 봤는데 어떤 형상이 떠올랐는데 이 형상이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자기 생각인지 어, 사탄이 준 것인지 분별하기를 원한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긴 문장으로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여러분, 뭐 상세한 댓글은 우리 생각, 느낌, 또 냄새로 영적 존재를 분별하는 방법, 영성훈련 칠십일 번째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그 그레이스 전도사님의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함께 우리가 이 신앙상담을 같이 훈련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흑암의 재물까지 성도들에게 옮겨주셔서 교회 이십사 개 기둥이 더 이상 지체되지 않고 온전히 완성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지금 이 멕시코 예수사랑교회에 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데 이십사 기둥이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를 예전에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전도사님께서 완전히 새 성전이 완성되기를 이제 기도드린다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 우리 그레이스 전도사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신앙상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사님, 아무 생각 없이 마주친 교인의 눈을 보면서 저는 전혀 생각지도 않고 상상하지 못한 뱀이다 라는 생각이 이제 들어왔는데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뱀이 보인 것은 아니고요. 또 제가 교인의 눈을 보고 기분 나빠서 뱀 같다라고 생각한 것도 아닙니다. 눈이 마주친 순간 그냥 생각하지도 못하고 상상치도 못한 뱀의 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뱀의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말이지요. 이제 구체적인 신앙상담 첫 번째 내용. 여러분, 교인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 보시면 사역자인 거예요. 예를 들면 뭐 그랬으니까 목사님일 수도 있고 사모님일 수도 있고 전도사님일 수 있다는 거죠. 보통 이제 평신도라면 어떤 장로님, 뭐 권사님 이렇게 이제 교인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않기 때문에 저는 이분의 어 이제 글에 이렇게 분별을 해보면서 아, 저와 같은 사역자구나. 그런데 이제 이분께서 교회에서 이렇게 어떠한 서, 교인의 어 이렇게 딱 모습을 봤는데 그 순간 뱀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뱀의 눈을 한 번 본 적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뱀의 눈을 본 적이 있으니까 저도 뱀의 눈을 본 적이 없는데 그냥 이미지로 야, 뱀의 눈이다! 라는 이미지가 갑자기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사님 또 혹은 사모님이겠죠? 어, 근데 이 생각이 들어오고 나서 와, 어떻게 내가 이 교인의 눈을 보고 교인의 모습을 보고 상상지도 못했는데 뱀의 눈이다. 뱀의 눈을 떠올릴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스스로가 굉장히 마음이 어려우셨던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소리, 네, 소리 느낀 이 냄새로 영적 존재를 분별하는 방법을 보시다가 야, 이거는 신앙 상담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 위에 내용은 두 번째 사연을 한번 여러분과 나눌게요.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시각, 후각, 청각, 촉각과는 다른 생각의 영역인데 어떻게 분별해야 될까요? 뭐 시각으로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후각으로 맡은 것도 아니고 느낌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생각이 딱 떠오르면서 생각과 동시에 그 영상이 이미지가 되면서 뱀의 눈으로 확 감동으로 그냥 확 받은 것이겠죠. 그래서 이 전도사님 혹은 사모님께서 저의 무의식에서 나온 생각이었는지 주님께서 주신 생각인지 잘 분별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라고 주신 영적 메시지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하는데 주변 분들은 저와 같은 마음이 아닙니다. 이 사모님 혹은 뭐 전도사님께서 그러한 생각을 이제 나누셨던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분들께서 어 이렇게 좀 어려운 얘기, 우리 이제 이 전도사님과 다른 얘기를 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확증을 받아야 하는데 아, 어떻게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확증이 안 됐으니 제가 이 기도를 멈춰야 되는 건가요? 라는 신앙상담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신앙상담 가운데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후각이나 뭐 시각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온 게 아니라 딱 누군가를 딱 보는 순간 그 순간 어떤 세, 막 생각이 딱 들어온 거예요. 생각이 들어오는 순간 영적인 것들이 열려서 뱀의 눈이 확 보였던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갑자기 떠오른 생각. 이거를 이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요, 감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또 그것이 내 생각이라고 한다면 무의식선상에서 가지고 있던 그 교인에 대한 이미지, 뭐 그 교인에 대한 생각, 이게 뭐 사모님이라면 평상시 그 교인인데 굉장히 뭐 교회를 힘들게 할 수 있고요. 자기를 힘들게 할 수 있고 어렵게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교인을 바라보는 생각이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도사님 혹은 사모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냥 저의 무의식에서 나온 생각인지 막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분별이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교인이 어 우리 사역자, 뭐 사모님이나 전도사님에게 그동안 조금 쉽지 않은 훈련 대장일 수 있다는 감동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어쩌면 전도사님과 사모님에게 이 교인을 붙여주시사 다루는 그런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 이제 감동을 받는 것이 여러 가지 다양한 뭐 소리, 느낌, 감정, 냄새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분별하기는 우리 사모님 혹은 전도사님께서 이 뱀의 눈을 딱 생각이 떠오르면서 이미지화되고 각인된 것은 이제 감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러나 사탄이 줄 때는 그것을 이미지로 확 영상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사탄이 이미지화에 대해서 영상을 줄 수 있는 조건도 내 이미지 안에, 내 생각의 창고 안에 무의식적으로 그분을 향한 부정적인 생각이 있을 때 그 생각의 창고에서 끄집어내어서 사탄이 투영한 생각, 그리고 자기를 어렵게 하고 훈련했던 여러 가지 어, 고통을 주었던 생각들을 끌어올리면서 사탄이 생각하는 것과 딱 투영되면서 무의식 가운데 가지고 있던 나의 이미지를 형상화시켜서 뱀의 눈처럼 확 보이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떠한 생각, 감동을 받고 또 그 생각, 감동에서 이미지화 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감사하게도 이 전도사님, 사모님은 어, 그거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여라도 내가 무의식, 그 교인을 향하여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그분의 표정을 보았을 때, 야, 사탄이다, 뱀이다, 아, 교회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어, 지금 나를 무너뜨리게 하기 위해서 공격하고 있구나, 이런 무의식에서 이미지가 확 올라온 것인지 분별이 안 되기 때문에 근심 어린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은 생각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내 생각일 수 있어요. 우리 사모님께서 또 이제 전도사님께서 어, 걱정했던 것이 내 무의식 속에서 나왔던 것이 어, 그 생각으로 투영됐을지 두렵다. 맞습니다. 내 생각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하나님께서 영적인 것들을 열어서 영분별의 은혜, 영분별의 은사, 혹시 그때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께서 영분별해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교인 안에 있는 어, 어둠을 영적 분별에 의해서 캐치해서 그것을 감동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사모님 혹은 전도사님 마음 가운데 무의식, 잠재의식, 선입견 안에 있는, 아, 저분은 참 힘들게 한다. 아, 저도, 저분에게 사탄이 역사하네. 아, 저분은 좀 뭐 영적으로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어렵게 하는 뭐 사탄의 약한 영의 장악이 좀 있는 분이다. 이러한 무의식적인 내 생각이 있을 때 사탄이 그 생각을 통해서 환, 뭐 영상을 투영한다든지 이미지화시켜서 생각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의 세 가지 종류는 내 생각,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생각, 사탄이 수영, 투영한 생각이 있을 수 있다. 그렇다면 이 댓글에서 뱀의 눈이다, 뱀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은 어떤 종류의 어디로부터 근원된 생각일 수 있을까요? 너무나 감사한 게 내 무의식에서 나온 생각일까 두렵다라는 말, 그렇다면 스스로 생각을 정화하고 생각을 지키기, 지키기 위해서 또 부단히 훈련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훈련했기 때문에 스스로가 경계하면서 이것이 내 무의식 선상에서 나온 생각일까 두렵다, 그런 생각을 경계하고 있고 인식하고 있다면 주로 그 생각이 올라와서 사탄이 투영된 생각으로 받을 확률이 조금 미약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 가지 생각 가운데 하나님이 투영한 생각일 수 있다. 하나님께서 그 순간 어, 영적으로 분별하게 하시고 영분별의 은사가 있으시다면 그 순간 그 교인을 봤을 때, 그 성도님을 봤을 때, 아, 그 안에 있는 영적 존재를 깨닫게 하시고 영적 전쟁을 수행하라는 메시지로 하나님께서 투영한 음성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 혹은 사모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어, 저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라고 주신 영적 메시지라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정확한 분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한 영상, 생각, 느낌, 소리, 감각, 또 뭐 냄새, 여러 가지 다양하게 영적, 영적인 존재들을 분별할 수 있는데요. 그 가운데 보이고 느끼고 또 분별이 됐다 하더라도 그 현상, 내가 지금 뱀의 눈을 보았고 뱀의 형상을 보았다, 이것을 가지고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내 무의식에서 생각인지 또 사탄이 준 거인지를 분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보일 수 있고 들릴 수 있고, 그죠? 깨달을 수 있어요. 그 자체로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현상만으로서는 어, 생각의 감동의 근원을 분별할 수 없던데, 그것을 보고 뱀의 형상, 뱀의 눈을 본 것처럼 느껴진 다음에 나에게서 나타나는 것으로 근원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에게서 그것을 무의식성에, 무의식상에 있는 생각을 끌어올려 사탄이 생각을 두어서 내가 동의하게 된다면 그것이 이제 어떻게 이제 나타나느냐, 그 생각을 받고 이제 다른 사람에게 생각을 나눔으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이 준 것처럼 하면서 자기의 정의로움, 자기의 또 영적인 신령함을 보이기 위해서 그 다음부터는 교회 안에서 또 사탄이 보여준 투영한 그 환상, 뭐 음성 이런 걸 가지고 막 교회를 어지럽힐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점치는 영이 들어와서 그것이 예언인 것처럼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할 수 있는 통로로 만들기 위해서 사탄이 생각, 감동 또 보여주고 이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모님은, 지금 전도사님은 그것을 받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 이것은 영적 전쟁을 하라는 영적 메시지로 내가 받아야겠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한 행동이 이제 문자에서 이제 댓글에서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는데 마음에 어려움이 있어서 그것을 뭐 사역자든 뭐, 뭐 믿을 만한 사람에게 나눴죠. 근데 그 마, 나눈 것에 대해서 마음의 확증이, 확증이 안 오는 거예요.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에게 이렇게 신앙상담을 해주는 것입니다. 제가 분별하기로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주시는 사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 전도사님 혹은 사모님의 무의식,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사탄이 투영한 것도 아니며 하나님께서 영분별의 은사를 통해서 영적인 것들을 열어서 그분의 안에 있는 존재를 분별하게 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확실히 아, 그렇구나 했을 때 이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그 뱀의 눈을 보았고 뱀의 형상을 느꼈고 그 안에서 영적인 것들이 열렸다 할지라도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음성이라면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첫 번째, 판단하지 않기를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이 뱀의 눈을 보았는데 그 다음부터 그 사람이 뭐 사단에 사로잡혀 있다, 그 사람이 사탄이다, 그 사람이 하는 거는 이제까지 뭐 사탄이 역사하는 거였다, 절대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훈련이세요. 우리 전도사님과 사모님이 사역자이기 때문에 이제 영혼을 사랑하는 방법, 영혼을 위해 중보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순간 영안을 확 열어서 영 분별을 통해서 깨닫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해야 할 대처 방법, 훈련은요, 판단하지 마십시오. 아멘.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판단하지 않고 이제 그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지 마십시오. 예를 들면 이제 사모님이라면 목사님에게는 나눌 필요가 있겠죠. 왜? 영적인 파수꾼으로 함께 세웠고, 전도사님이라면 이제 조심스럽습니다. 그 전도사님이 다른 사람과 나누기 시작한다면 그 우리 전도사님이나 사모님, 그 사역자라면 그에 합당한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영향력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요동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셨는데, 그 파수꾼으로 대적하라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내가 다른 사람과 나눔으로 교회가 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판단하지 마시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 절대 나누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과 한, 그걸 나눔으로 기도할 수 있는 진짜 하나님의 감동으로 믿을 만한 사람이 있다면, 뭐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진짜 합력할 선을 이루는 동역자가 될 수도 있고, 그런 한두 사람의 중보자들 빼고는 아예 그 교인을 모르는 사람에게 중보기도를 하시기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보기도를 해드릴게요. 아멘. 하나님께서 그 교인을 너무 사랑하세요. 그 영적인 것들이 처리하고 나서 그분을 놀랍게 교회에 충성된 일꾼으로 세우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영적 세계를 그분에게 열고 계세요. 그래서 양신 역사가 일어나는 교인이라는 감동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인을 쓰신다면 반드시 크게 쓰실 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중보해 드릴게요. 다른 사람과 나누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그 교인을 위해서 더욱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진정으로 하나님이 그 교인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그 교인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그 안에 뱀의 영상, 어둠의 장악력이 있을지라도, 그래 때로는 교회를 힘들게 하고 사역자를 힘들게 하고 성도들 가운데 이간질의 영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교인을, 그 교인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서 하나님 충성된 일꾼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구체적으로 그 교인이 회복된 것을 믿고 선포하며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 그렇게 교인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그 교인 안에 있는 뱀의 역사, 악한 영의 장악이 이제 강해지면서 오히려 공격할 거예요. 악한 영은요, 떠나가라 대적할 때마다 그 우리 사모님 혹은 전도사님의 영권이 약하다면 공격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감안해서 기도를 멈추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어느 정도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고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을 때, 뭐, 혹, 뭐 전도사님이라든지 아니면 교회 또 중직을 맡고 있다든지 사모님이라든지 목회자라면 그런 감동을 쌓, 쌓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대적하면서 어느 정도의 영적인 것들이 무르익었을 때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 감동을 그분과 직접 나누라는 감동을 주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기도를 하다가 어떤 성도의 영적 상태를 보여줄 수 있어요. 그게 뱀이든 뭐 그것이 전갈이든, 뭐 전갈이라는 것은 뭐 누군가를 콱 탁탁 독을 쏘면서 굉장히 이간질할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거고, 뱀은 사탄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느 순간 감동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부드럽게 권면하면서, 아, 내가 기도를 했는데 우리 집사님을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악한 영이 공격할 수도 있다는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호막을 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당신 안에 귀신이 있다라는 표현보다는 내가 기도하는데 그런 감동을 주셨는데 이런 부분들이 처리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죄의 틈새가 있어서 어, 하나님께서 기도를 계속했고 제가 뭐 한 달을 기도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제가 더 많이 기도해 줄게요. 얼마나 많은 다양한 권면하고 부드럽게 그 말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있겠, 있지 않습니까? 그를 통해서 그가 알아듣게, 그것이 어떤 죄의 틈새에 따라서 뱀이 역사하게 됐는지를 깊이 기도하고 함께 감동을 나누는 것도 아름다운 합력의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억할 것은 그 교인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역사하는 뱀의 역사가 있을지나 그 사랑하는 딸도 그도 내 딸이고 내 자녀고 내 아들이다. 아멘. 그 마음으로 사역자가 사역을 한다면 많은 영혼들을 섬기고 돌보고 먹이는 놀라운 영혼의 또 이 파수꾼으로 영혼을 살리는 종으로 세워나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레이스 전도사님 혹은 사모님 또 목사님일 수도 있겠죠. 우리 사역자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군가를 쉽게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주시고 감동을 넣어주실 때는 그를 위해 기도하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인 걸 믿습니다. 그리하여 판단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에게 토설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토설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감동을 받고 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그레이스 전도사님 혹은 사모님, 우리 사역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